그래서 고등학교 이제 입학을, 재입학을 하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일 학기 때 보통 자퇴를 하는 친구들은 이제 십이월 달에 다시 중학교 때 경험했던 것처럼 어, 희망 고등학교를 적어서 십이월 십일쯤까지 아마 제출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제출을 하고 난 뒤에 일월 달에, 이월 달이나 일월 달에 배정을 통해서 이제 교육청이 지정하는 대로 학교를 배정해서 가는 방법이 있고, 또 어떤 또 방법이 있냐면 제가 이제 뭐 K고등학교를 가고 싶다 그러면 중학교 지원 배정 날짜 이후에 자퇴를 해가지고, 그러면 교육청에 이제 교육청이 마감이 됐기 때문에 중학교 지원을 할 수 없고 교육청 뺑뺑이로는 이제 고등학교를 지정할 수 없거든요. 그랬을 때 이제 이월 달이나 일월 달에 중학교 학생들의 고등학교 배정이 끝나는 날, 그리고 그 일주일 전후로 해서 이제 각 학교별, 어, 입학생 숫자와 그 다음에 부족분 티오가 나타납니다. 부족 학생들 입학생 가능한 티오가 나타날 때 그때 원하는 학교에 티오가 있으면 학교장 선생님의 승인만 있으면 그 학교로 다시 재배정을 하게 됩니다. 가능합니다. 그게.